2023년 1월 9일 후아유. 주님, 오늘도 호흡 주시고 건강한 육체 주셔서 하루 일상을 시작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주님, 지난밤에는 저녁에 직원들과 같이 저녁 식사를 하고 너무 피곤해서 비몽사몽간에 잠이 들어서 아침에 겨우 일어났습니다. 또 이 아침에 짧게나마 창세기 8장 말씀을 잠시 읽고 묵상하고 하루 일상을 시작하려고 합니다. 오늘 1장 8장 21절 말씀에 사람의 마음이 계획하는 바가 어려서부터 악함이라 라는 말씀이 제 마음에 들어옵니다. 저는 가끔씩 또 사람에게 좋은 사람으로 보이려는 그런 생각과 또 마음속에 그런 의도가 항상 있습니다. 그래서 내가 선한 것처럼 또 내가 괜찮은 사람인 것처럼 가끔씩 착각할 때가 많습니다. 그러나 저를 비롯해서 모든 사람은 아담의 범죄 이후로 모두 죄인이고 그 마음에 악한 것이 있다는 것을 잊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. 또 생각으로 또 사단이 내 마음과 또 내 삶 가운데 견고한 진을 치고 나를 또 지옥으로 끌고 가려는 악한 마음에 그 사단이 내 마음에 또 자리 잡아서 나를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지 못하게 하는 그 악함이 또 있다는 것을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. 그래서 날마다 내 안에 있는 죄악과 또 사단이 주는 그 악한 영향에서부터 주의 말씀으로 성령의 인도하심으로 싸워서 이기며 주님의 자녀답게 살아갈 수 있는 매일매일 일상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오늘 하루의 모든 일도 계획도 주님께 의탁합니다. 주님 지혜 주시고 또 판단력 주셔서 잘 판단하고 지혜롭게 말씀을 가지고 오늘 하루도 승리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. 성령 하나님, 오늘 하루 의탁합니다. 나를 이끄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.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. 아멘.